지난아, 이야기.
잘 있어라, 머저리.
이야, 별걸 다 준비했네.
급소와 뼈가 맞닿는 부분, 명치 바로 위! 캐논 버스트! 엑시브스! 엑셀! 이 정도면 됐겠지. 제발 죽었으면 좋겠네, 이번 걸로.
하반신 파츠가 박살났군.
내가 만든 그 아우져버리는 파츠의 이름은?
그래, 이름이 좀 촌스러워도 이럴 때를 위해 만든 거겠지. 아, 아, 로니 파워! 아, 아, 아.
지금 뭘 한 거냐?
잘했어!
아. 순간이동이 아닌 거니까 어느 정도 대처할 수 있어!
이 녀석들이.
와봐, 제로! 널 반드시 막아내겠어!
하, 일섬.
으아!
어? 뭐야? 내 속도를 반응했다고?
이제 적응해야 돼!
하하, 하지만 내 칼은 플라즈마. 모든 것들을 절단할 수 있다는 말이다!
뭐? 어, 아! 이러다간 칼이!
현재 상황은 위험 레벨 삼입니다. 현재 환경과 위기에 적합한 얼리어를 해금하시겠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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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금해!
현재 상황에 맞는 얼리어를 분석 중입니다. 일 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뭐? 젠장, 바로 해금되는 거 아니었냐? 왜 이렇게 구린 건데? 망할 시스템!
죄송합니다.
아, 아.
저 녀석 차갑군. 추운 건 질색인데 말이야.
내가 저격할 때마다 저 녀석이 얼음으로 막고 있어.
음?
저 녀석이 얼음을 펼칠 정신이 없도록 가까이서 강냉이 좀 털어봐.
뭐? 강냉이?
어.
<laughs> 강냉이라 좋지!
어디서 온 괴물인지는 모르겠지만 얼려버려주지.
음, 에, 에, 추워라.
응?
뭐야?
추워.
내 냉기 공격이 안 통해?
냉기 공격인지 뭔지 그만해줬으면 좋겠는데.
무슨 사이버웨어를 장착하고 있나 보네, 너도. 그렇다면 더 강한 냉기로 얼려버리는 수밖에.
이 웨더님도 질 수 없지. 키!
아,
뒤에서 저격해라. 난 앞을 맞는다. 웨더 블로우!
힘이 강하네. 하지만 빙결참. 뭐?
정확히 좀 맞춰라!
하, 이걸 맞을 줄은.
항복해라!
어깨에 맞췄지만 고통은 상당하겠지.
하, 제로,
저 도시의 맨 꼭대기 아래가 모두 보이는 곳으로 가자. 거기서 모두에게 우리의 존재를 알려주는 거야.
어디든 따라갈게. 절대 영도.
얼지 않던 내 몸까지!
젠장, 내 몸까지 이 눈보라 범위가. 어이, 너라도 피해!
아니, 이미 끝났어.
뭐?
나만 얼면 되겠지.
어, 어, 야!
내 몸의 온도는 일반인보다 높은 것 같다. 아마도 벡터 때문이겠지.
야! 죽는다고!
할 수 있다. 너라면.
뭐?
나만 얼면 되겠지. 내 몸의 온도는 일반인보다 높은 것 같다. 아마도 벡터 때문이겠지. 할 수 있다. 너라면.
설마, 너... 알았다. 알았다고, 너의 의도! 최대한 지속력이 강하도록 쏜다. Spiral Shot, 엑셀!
아, 속도가 너무 빨라! 아,
조금씩 적응해 나간다면 더 빨리 움직일 수밖에 없잖아.
젠장! 막아내면 막아낼수록 칼이 베이고 있어! 저 속도를 피하는 것도 벅차! 아, 아.
일섬!
커! 어, 어, 어. 대체 언제 되는 거냐? 이대로면...
환경과 위기의 값을 계산하여 새로운 얼리얼이 발견되었습니다.
뭐?
어, 어!
어? 뭐냐?
플레임 얼리얼을 해금합니다.
이, 이건...
불이라 멋있네. 하지만 달라지는 건 없어. 하...
아! 아!
어? 안 베어? 있는 힘껏 휘두른 건... 어?
아! 대체 뭐야!
아! 무슨 마법을 부린 거지?
아!
강한 열은 곧 에너지이므로 플라즈마를 상쇄시킵니다.
어? 하. 어, 강한 열은 곧 에너지니까 플라즈마를 상쇄시키지.
하...
다시 들어올 거냐?
물론이지. 널 쓰러뜨리고 가져가겠어. 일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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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속도는 음속 그 이상일 텐데 어떻게...
아!
삼 세대 언더스틸의 능력, 적응입니다. 어떤 위기에서도 적응할 수 있는 빠른 자가학습 능력을 탑재했습니다.
역시 그런 거였구나. 제로, 난 적응했다.
너...
어, 어.
하... 이번 한 번으로 끝을 내야겠네. 몸에 과부하가 오고 있어. 사이버웨어를 너무 굴렸나 보네.
그렇다면 나도 이 한 번으로 널 전력으로 막겠어!
하... 일,
플레이, 블레이드, 엑셀!
삼!
아! 아!
제로!
어, 넌! 젠장.
고맙다.